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노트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법으로 탁쌤의 원노트 사용 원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다음 강부터는 원노트로 인생을 기록하다라는 주제로 강의를 계속 진행할 테니까 천천히 잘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탁쌤의 원노트 사용 원칙 10가지인데 제가 그 원노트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10가지로 추려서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보고 원노트를 잘 활용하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째는 함부로 섹션을 만들지 않는다. 섹션을 우리가 함부로 만들지 않는 원칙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지 원노트를 조금 더 체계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함부로 페이지를 만들지 않는다. 페이지도 우리가 원노트를 사용하다 보면 어떤 원칙과 기준을 가지지 않고 페이지를 만들게 되면 나중에 원노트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원노트를 멀리하게 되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페이지를 만들지 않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애매한 페이지는 in-box 섹션에서 페이지를 만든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 페이지를 만들 때 페이지의 어떤 내용이나 구성을 명확하게 정의를 내리기 어려울 경우에는 아무 곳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in-box 섹션이라는 그 섹션을 만들어서 항상 거기서 만들도록 하고, 그리고 나서 차후에 이 페이지의 구성에 따라서 위치를 이동하거나 이런 식으로 만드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애매한 페이지는 in-box 섹션에서 페이지를 만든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원노트를 사용하다가 또는 어떤 갑자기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을 때 이것을 기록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어디에다 우리가 기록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갑자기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순간 아이디어 섹션에다가 페이지를 만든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정보를 질서화해야 한다. 마인드맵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꼭 필요한 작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글을 쓸 때는 아웃라이너 방식으로 쓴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일반 워드 방식이 아닌 아웃라이너 방식으로 쓰셔야지 효율적으로 원노트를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목차와 페이지 및 섹션 간 링크를 적극 활용한다. 원노트의 장점 중 하나인 링크 기능이 굉장히 유용해요. 목차와 페이지 간 이동을 할 때 링크를 적극 활용하는 방법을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원노트의 강점인 스크린샷 클리핑은 최소화하고 URL 링크를 적극 활용한다. 원노트의 강점이 스크린샷이에요. 윈도우 Shift S키를 눌러서 스크린샷을 해서 원노트에 집어넣는데 이 기능이 원노트의 강점이기도 하면서 오히려 원노트의 무게를 조금 더 늘리는, 무겁게 만드는 기능이기 때문에 최소화하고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이 URL 링크로 첨부를 해 놓는 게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스크린샷 클리핑은 최소화하고 URL 링크를 적극 이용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거예요. 아홉 번째는 원노트의 자율성 및 확장성과 마인드맵의 직관력을 융합한다. 원노트는 자율성과 확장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거기에 마인드맵의 직관력을 서로 보완해가면서 활용을 하시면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10번째, 각 섹션마다 링크를 활용한 페이지 서식 파일 템플릿을 적극 활용한다. 제가 나중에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 페이지 서식 파일 템플릿을 적극 활용하면 굉장히 원노트를 풍부하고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또한 링크를 활용하면 훨씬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원노트 활용 시 필수 소프트웨어. 당연히 원노트를 쓰시려면 원노트를 설치하셔야 되겠죠. 아직까지 설치를 안 하셨거나 원노트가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분도 지금 보시는 원노트 다운로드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세요. 원노트는 무료 소프트웨어예요. 그리고 x마인드 설치도 하셔야 돼요. x마인드 같은 경우에 x마인드 net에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x마인드 Gen과 x마인드 8 버전이 있어요. 그러면 먼저 x마인드 8을 먼저 프리 다운로드를 하셔서 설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x마인드 Gen을 프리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두 개 다 어떤 거 순서는 상관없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x마인드 8을 먼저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x마인드 Gen을 설치를 하시면 최종적으로 x마인드 Gen이 먼저 선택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설치를 하시면 되고, 원노트 같은 경우에 onnote.com에 다운로드에 들어가시면 요거는 원노트 윈도우 10용 원노트 앱을 다운로드 받는 거고, 지금 여기 보면 기타 다운로드 옵션 보시면 여기 무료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요거는 원노트 2016을 다운로드하는 그런 방식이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원노트 2016과 원노트 앱 다운을 받으셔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료 소프트웨어인 x마인드 젠과 x마인드 8을 설치를 하셔서 제가 앞으로 하는 원노트로 인생을 기록하다라는 주제로 하는 강의를 따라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노트로 인생을 기록하자라는, 줄여서 원인기 하자라는 주제로 다음 시간에는 탁쌤의 원노트 사용 원칙 10가지 및 마인드맵을 활용한 원노트 필기장 만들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다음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